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그랜저 GN7입니다. 이제 부천 글로우 팩토리에서 개발한 active moving ambient glow motion으로 시공을 했고요. 지금 이제 시동을 켰을 때 점등되는 start ceremony입니다. 지금 화이트 핑크 교차 점등으로 작동을 했는데, 요 start ceremony는 어플을 통해 가지고 다른 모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여기는 이제 도어를 열었을 때 반응하는 무빙 모션이고요. 엠비언트 지금 켜진 상태는 그라데이션 랜덤입니다. 이제 그라데이션이 천천히 색깔이 바뀌는 거고요. 그라데이션은 20가지의 색깔이 조합되어 있는 컬러입니다. 자, 시동을 다시 걸었고요. 이제 무빙 기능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깜빡이, 깜빡이, 깜빡이. 자, 깜빡이, 깜빡이. 깜빡이 켰을 때 지금 빨간색으로 점등되는데, 이 빨간색도 어플을 통해 가지고 다른 색깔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도어를 열었을 때는 지금 보라색인데 요것도 다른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기어를 바꿔볼까요? 기어를 후진을 놔볼게요. 후진을 놨을 때 반응하는 그라데이션 무빙 모션입니다. 이 모드 같은 경우는 어플을 통해 가지고 on/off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기능을 쓰고 싶지 않다면 어플을 통해서 꺼두시면은 후진을 넣으면 자동으로 ambient가 꺼지도록 이렇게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주차할 때 조금 편하죠. 아무래도 사이드 미러나 이렇게 봤을 때 ambient가 켜는 것보다는 껐을 때 주차하는 게 조금 더 쉬우니까요. 그럼 이제 드라이브를 놨습니다. 당연히 기아를 바꿨으니까 모션이 바뀌죠. 여기서 헤드라이트를 꺼볼게요. 지금 오토 라이트로 설정되어 있는데 라이트를 껐습니다. 그러면 이제 ambient가 막 이렇게 막 발광을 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스텔스 모드라고 해가지고 라이트 좀 켜달라 하는 경고 모드입니다. 밤에 운전할 때 라이트 끄고 다니신 분들이 가끔 있잖아요. 근데 그게 솔직히 좀 위험해요. 그러니까 안전 모드예요. 이거는 이제 라이트를 꺼져 있으면 차의 라이트가 꺼져 있으니 ambient가 라이트를 켜달라고 경고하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온도를 빨간색으로, 에어컨 온도를 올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작동을 하고요. 온도를 이렇게 내리면 파란색으로 작동을 하고, 후진을 다시 한번 놓을게요. 후진을 놨더니 마지막으로 핸들링 반응이 있죠. 이렇게 핸들을 돌리면 이렇게 핸들을 반응하는 기능인데, 요것도 이제 주차할 때 좀 좋습니다. 핸들링 반응 쓰시면 되고, 다시 드라이브. 그리고 후측방 어시스트랑 차선 이탈 어시스트 다 사용 가능하고요.
어플을 통해서 훨씬 많은 기능을 쓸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내비 연동한 상태고요. 어플로 색깔을 바꿀 수도 있고, 이제 음악 반응, 그리고 텐크로스, 기타 등등 다양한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순정 ambient가 있는 차량이었고요. 순정 ambient가 있어도 아무래도 좀 밋밋한 느낌은 있죠. 이렇게 glow motion moving ambient로 이렇게 변경하셔가지고 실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글로우 모션 같은 경우는 솔직히 엠비언트 종류 중에 가장 이쁘기는 해요. 그 작업도 가장 까다롭지만 시공 후에 결과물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그라데이션으로 켜놨는데 뭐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빨주노초 파란 뭐 단색으로도 켤 수가 있으니까요. 단색을 원하시는 분은 그냥 단색으로 쓰셔도 되고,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쓰셔도 되고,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쓰셔도 되고, 이제 개인 취향에 맞게끔 선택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에 시공된 부위는 문짝 4개, 대시보드 2개, 내비 연동, 그리고 어플 연동, 이렇게까지가 기본 구성이고요. 이제 추가 옵션은 여기 도어 하단 포켓, 여기 수납 부분 4개, 그리고 풋등 앞뒤 4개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도어를 고정해준 핀들은 이벤트 기간과 상관없이 무조건 새 거로 교체해드리고요. 이벤트 기간에 문짝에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다 들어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